자, 얘들아, 나 하나만 쌤아. 얘들아, 그 무슨 얘기 하고 싶냐면 이런 거야. 얘들아, 그 우리 벌써 얘들아 수특이 지금 육 강이 끝나고요. 다음 주에 새 교재 받은 구 강 교재가 얘들아 참고로 지금 앞에 있는 거지. 지금 나갈 때 들고 가셔야 되고 페어링부터 하나 더 있죠, 그죠? 얘들아, 가타부타 얘들아 참고로 모르겠지만 얘들아 벌써 얘들아 육 강이 끝나고 거의 얘들아 참고로 유형편의 반쯤 온 거야. 서두는 거의 끝났거든. 구 강 얘들아 참고로 어법부터 얘들아 참고로 거의 반 온 건데 얘들아 시간이 되게 빠르다는 느낌도 드는데 이런 거 좀 있어야 될 것 같아. 얘들아 쌤이 아무래도 얘들아 참고로 이전에 있었던 게 벌써 오 년이 넘었지만 얘들아 내가 있었던 게 아무래도 이투스 메이저 메이저에 있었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어떻게 생각했으면 좋겠냐면 이런 겁니다. 잘 들어보세요. 대부분의 애들이 어떤 인터넷 강의를 들어. 얘들아 그 듣는 거 좋다 이거야. 근데 얘들아 듣고 너희의 자세에 관한 얘기를 하나 해볼게. 얘들아 듣잖아? 그럼 얘들아 완강률이 이십 퍼센트가 안 됩니다. 그 강의를 처음부터 끝까지 하는 애들 전체 얘들아 백 명 중에 얘들아 이십 명 절대 안 돼. 얘들아 완강 되는 애들이 아홉 명, 여덟 명 이 정도 나오더라고 통계적으로 봤었을 때. 그 홍보팀이 다 말해줘. 이 강의는 완강률이 좀 떨어집니다. 이 강의는 초반에 듣다 애들 안 듣습니다. 애들 피드백을 다 주거든요. 그 행정팀에서요. 근데 내가 싶은 이거야. 근데 내가 이, 이걸 보면서 강의의 퀄리티가 떨어져서 얘들 참고로 완강률이 떨어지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의 의지가 박약하다는 게 일단 클 것 같아. 근데 의지가 박약한 게 당연한 거야. 내가 볼 때는 이거를 타박하면 안 된다고 봐. 잘 들어. 얘들아 나는 인생의 진리가 그게 공부든 운동이든 어떤 성공 분야에서 다 똑같다고 보는 입장인데 잘 들어봐봐. 내가 예를 들어서 살을 빼고 싶어. 혹은 몇 달 뒤에 바디 프로필 찍고 싶어. 그럼 얘들아 혼자서 운동하고 식단 조절하면 되지. 근데 얘들아 혼자서 그걸 누가 몰라? 근데 해 안 해? 사람들 일반적으로 안 하지. 그러니까 그 목적을 못 달성하는 거지. 내 말이 돼? 그래서 얘들아 돈을 주고 피티를 끊는 거 아니냐? 내 말이 돼? 얘들아 너희는 피티를 끊어서 공부하러 온 거랑 똑같은 거야. 내가 좋든 싫든 야 이거 봐, 이거 해, 필기해, 숙제해와 라고 압박을 주니까 어찌됐든 여기까지 왔잖아. 내 말 이해됐니? 잘 들어야 돼. 본인이 객관적으로 판단을 해. 얘들아 나는 솔직히 이렇게 생각해. 시스템에 다니는 게 왔다 갔다 시간이 너무 아깝고 혹은 얘들아 이렇게 내가 나는 자기주도 학습이 다 디엔에이로 깔려있는데 충분히 그게 되는데 굳이 여기 와서 이걸 들어야 되나? 라는 느낌이 들면 과감하게 쳐내세요. 나 그게 맞다고 봐. 너희 미래. 근데 쌤 저는요 그게 안 되고요. 의지가 박약하고 혼자서 이거 수특을 해야 되는 거 누가 모르겠냐고. 근데 안 하게 되니까 어떻게든 여기서 강제로 들으랍니다 라고 하면 들어. 본인이 객관, 자기 객관을 돼야 되는 거 아니야? 고삼인데? 내 말 이해돼? 근데 나 우리 이런 거 있다. 내가 쪼고 뭐라 하고 갖다 붙어 얘기도 하고 해라 너희들 집중을 요구하기 위해서 웃긴 얘기도 드립도 치고 어떻게 내가 끌고 가려고 나는. 근데 여기서 도태되는 애들이 있고 얘들아 주도적으로 따라오는 애들이 있을 거라고. 당연히 바디 프로필 찍게 되고 건강하게 되고 본인이 원하는 목적 이루는 거랑 똑같은 거야. 근데 이런 건 있지 않을까? 잘 들어. 피티 끊었어.
근데 얘들아 한두 번 가다가 얘들아 친구랑 약속 때문에 얘들아 몇 번 안 가게 돼. 그러면 얘들아 나가는 게 미안한 거야, 트레이너한테. 그래서 슥슥 빠진다? 그러면 영원히 안 가. 얘 이것도 똑같아. 학원에서 얘들아 다음 주에 유형편 끝나고 소재편도 같이 물려서 들어갈 거야, 수토 수업에. 그리고 우리는 구 강부터 다시 들어가려고 한다 라는 거를 누군가 아니라 주도적으로 따라가려고 하고 그 다음 스텝을 따라오고, 어떤 친구는 저 뭐라는 거야? 저거 왜 해야 돼? 아, 내가 이건 벌써 해도 되나? 앞에 것도 다 복습 안 했는데? 라고 하면 점점 멀어지게 된다고. 얘들아 나는 얘들아 하나 부탁 하나 할게. 인터넷 강의 일단 저를 이걸 잡을 수 없죠. 너희가 학습 진도량에 따라서 어떤 피드백을 줄지 얘들아 참고로 너희 뭘 못 좋아 옆에서. 내 말 이해됐지? 얘들아 헬스도 똑같아. 가는 게 반이야. 헬스장에 가는 게 반이고요. 가기 전까지가 문제지. 얘들아 나 부탁 하나 합시다. 지금 얘들아 코로나 확진자가 얘들아 우리 학원에 아예 안 생긴 건 아니야. 한두 명 정도 나와가지고 얘들아 지금 격리 중인 애들도 있어. 그래서 이거 찍어서 내가 보내주는데 유튜브에. 얘들아 무슨 얘기하고 싶냐 이거야. 빠지게 될 수도 있지. 그리고 얘들아 솔직히 사정이 생길 수도 있고 얘들아 컨디션 너무 안 좋으면 집에서 쉬셔야 돼요. 근데 어떻게든 보강을 오려고 하고 어떻게든 쌤한테 개인 카톡을 해서 이 부분을 어떻게 처리할까라는 걸 물어봐 줬으면 좋겠다는 얘기야 내 말은. 얘들아 그런 애들이 본인이 원하는 성과를 얻겠지. 얘들아 모든 인생의 시도가 다 똑같은 거 아니냐? 이해돼? 아 눈치껏 그냥 아, 안 하려다 이렇게 이렇게 가다 말겠지 라고 하면 그 상태 그대로 머무는 거야. 얘들아 우리 이거 되지 말자고. 내 말 이해됐다. 무슨 말인지 느낌 오시죠? 얘들아 지금 이 스텝이 버겁더라도 얘들아 쭉 쫓아와. 하루에 네 지문이야. 일주일에 얘들아 처음 세 판 듣는 거고 너희는. 이해되셨죠? 얘들아 갑니다. 얘들아 육 강이야. 얘들아 육 강 두 번째 지문인데 얘들아 이거는 그래 제목이랑 볼게. 알고리즘 bias인데 얘들아 bias 동그라미 쳐. 이 단어 모르면 안 된다. 고삼인데 편견, 고급스럽게 편향이라고도 해요. 알고리즘 편향이라는 개념에 관한 설명을 할 건데 이게 뭐냐면 얘들아 우리 echoing 물결에 에코 물결에서 에코. 얘들아 너희 에코 알지? 얘들아 에코가 명사로 세 글자 뭐야? 메아리죠. 근데 얘들아 명사 뒤에 ing 붙일 수 있냐? 얘들아 명사 뒤에 ing 붙일 수 있어 없어? 얘들아 어떤 품사로 바뀌었다는 얘기일까? 동사로 바뀌었다는 얘기거든? 자 메아리 하다는 이상하지. 얘들아 우리 메아리라는 건 내가 소리치면 반대로 뭐 해주는 거야? 반사하다지. 내 말 이해돼? 얘들아 에코라는 게 동사로 반사하다가 되는 거야. 즉 알고리즘 편향이라는 건 반사하는 거야. 심지어 뭐를 반사하냐면 policy요. 얘들아 우리 폴에 동그라미 쳐. 얘들아 우리 폴이라는 건 좋은 뜻이겠어? 떨어지다니 안 좋은 뜻이겠어? 그래서 얘들아 이게 폴리시가 얘들아 어떠한 오류 같은 거야. 빠지는 거. 오류들을 얘들아 참고로 반사해주는 거래. 뭐에 있어서? 인간들에 있어서. 즉 어떠한 알고리즘, 대부분 컴퓨터에 있겠죠, 그죠? 그 컴퓨터에 있는 알고리즘이 얘들아 어떤 안 좋은 폴리시 같은 거 오류들도 반사해준대. 뭐 말인지 한번 보자고요. 가볼게. 얘들아 the fact 밑줄 쳐. 얘들아 이게 문장의 주어고요. 얘들아 팩트라는 명사 뒤 that이니까 무슨 값 치실 거야? 얘들아 어디까지 갈까? 좀 길게 가. 어디까지 가야 돼? 그렇죠. implications까지 가야 되고요. has created는 현재 완료 동사야. 그리고 has created는 뭐뭐를 만들려니까 problems 목적어고 in the past는 여기서 묻는 거지.
그래 얘들아, 여기 형광펜 이태세. 얘들아, 앞에 팩트라는 건 당연히 사실이니까 눈에 보이거나 만져지는 건 아닌 것 같고, 즉 추상명사고. 얘들아, 뒷문장이 뭐 한 것 같아? 삼형식으로 완전해요. 얘들아, 우리 저런 걸 무슨 격 that이라 그래? 동격 that이라 그래. 어법 문제로 저기를 which나 what 따위로 바꾸면 틀린다. 어떤 사실이냐면 딥러닝 컴퓨터라는 게 있나 봐. 이 컴퓨터들이 merely 단순히 carry out 한대. 자, 수능 얘기 잠시만 빠질게. 얘들아, carry out 빼. 얘들아, 얘가 많이 발목 잡아. 얘들아, 뭔 말이냐면 이렇게 주어를 썼잖아. 그래 얘들아, carry라는 동사가 나오면 carry만 쓰면 참 다행이야. 그럼 너희가 알고 있는 운반하다, 수송하다 이런 뜻이 있는데 carry라는 단어는 뒤에 오는 전치사에 따라서 뜻이 미묘하게 달라져요. 얘들아, 쓸까? carry on, carry over 이거 같은 겁니다. 쓰고 있니? 그리고 지금처럼 carry out 많이 쓰고요. 쓰고 있죠? 그리고 얘들아, 얘가 내 기억이 맞다면 작년 유월에 나왔나? carry around도 많이 나와. 마지막 carry off도 많이 나와. 얘들아, 요 정도 외웠으면 좋겠다. 이거 외면 없어. 진짜 없어. 이것만 외우시면 돼. 수능 대비한다고 치면. 잘 들어. 여기 뒤에 바로 뒤에 목적어면이라 이거 너희가 알고 있는 뭐라고? 주어가 목적어로 뭐하다? 운반하다, 나르다, 운반하다. 그래서 캐리어가 여기 Y I 로 E R 붙여서 너희가 여행 갈 때 매는 거죠. 짐을 운반하는 기계죠, 그지? 얘들아, carry on이랑 carry over 뜻이 똑같아. 쓸까? 계속해서 나아가다야. 그래서 얘들아, 내가 예전에 보헤미안 랩소디 퀸의 그 만든 일라 노래 제목이잖아. 그 영화화된 거고. 거기 가사 보면 Carry On이랑 나온다고. Mama 하는 거 알지?
네.
그래. 얘들아, 아무튼 그거고요. 얘들아, carry out은 쓸까? perform이랑 똑같아. 수행하다고요. 수행하다. 얘들아, carry around, 얘들아, 이거 뉘앙스 하나 좀 잡자. 얘들아, 이런 감각이 요새 많이 나와서 얘들아, around 동그라미 쳐. 얘들아, 우리 around라는 건 중심부야, 맴도는 거야. 그럼 얘들아, 이거랑 이거랑 약간 좀 구분하는 느낌이 있었으면 좋겠어. 얘들아, 원래 carry만 쓰면 뜻이 뭐라고? 운반하다야. 즉 완전 이거를 목적성을 들고 이걸 운- 운반하는 거야. 무거운 물체를. 근데 carry around는 굳이 그럴 필요 없는 거. 쓸까? 지니고 다니다, 가지고 다니다야. 얘들아, 너희 쌤 저는 핸드폰을 carry하고 다닙니다라는 거 이상한 거라고. Carry around 하고 다니는 게 맞지? 무슨 느낌인지 뉘앙스 오니? 다시 carry만 쓰면 무거운 상태를 완전히 얘가 목적성을 갖고 얘를 운반하는 거고 carry around 그 정도까지 필요 없고 그냥 around 하는 느낌. 얘들 그래서 지니고 다니다. 핸드폰이나 지갑 같은 느낌. 이해되셨죠? 얘들아, carry off는 뜻 두 개 외워줘. 얘들아, 우리 off라는 건 뭔가가 끝난 거지. On and off 알지? 출근했다가 off가 퇴근해서 일이 끝나는 거잖아. 얘들아, 완전히 어떤 해야 될 일을 off한다고 해서 쓸까? 끝내다. 어떠한 상황이나 일 따위를 끝내다 도 되고요. Carry off가. 두 번째, 그래서 얘들아, 끝내가지고 상을 타다도 돼. 수상하다도 돼.
Carry off가 어떤 일 따위를 잘 끝내다. 두 번째 뜻은 좀 더 확장해서 수상하다. 일을 잘 끝내서 얘가 보상으로 수상하다는 뜻도 돼. 되시겠죠? 이런 이 정도까지 외워줬으면 좋겠어. 잘 봐봐. 아무튼 딥러닝 컴퓨터가 단순히 뭐를 수행하냐면 프로그램화된 기능들을 수행하는 거지. 뭐 없이? 이해 없이요. 어떠한 이해냐면 이런 understand가 뭐뭐를 이해하다는 타동사니까 여기 what을 대괄호 쳐놨죠, 그죠? 그러면 하나만 얘들아, 여기에 they에 동그라미 쳐. 얘들아, 이 they가 이 딥러닝 컴퓨터지. 컴퓨터 지가 뭐 하는지 이해하는 거 전혀 없고 혹은요, 뭐 없이 어떠한 implication, 함축된 의미라든지 목적이라든지 이런 거 전혀 없이. 즉 봐봐, 얘들아, 컴퓨터는 당연히 우리 인간이 설정해 놓은 알고리즘 값에 따라서 function을 하겠지, 기능을 하겠지. 근데 이걸 안 하지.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지? 컴퓨터가 나 지금 뭐 하고 있는 걸까? 이걸 해서 어떤 의미가 있는 걸까? 이거에 대한 이해 없이 이거 하잖아. 이런 이 사실이 문제를 만들었다고, 과거에. 여기까지 됐냐? 즉 컴퓨터는 얘들아, 그냥 인간이 넣은 인풋 값에 대해서 얘가 계산만 해주는 거니까. 여기까지 괜찮아? 계속 가볼게. 얘들아, in particular 그렇죠. 이게 복선이야. 문제가 되는 겁니다. 얘들아, 이 글의 제목 기억나? 알고리즘 bias야. 즉 컴퓨터가 만든 알고리즘이라 뭐를 만들 수 있다고? 편향을 만든다는 얘기입니다. 좋은 얘기 아니야, 이거. 특히나 많은 애널리스트들은요, describe 묘사를 해요. 한 문제를요. 얘들아, 이거 키워드니까 빈칸 괜찮을 것 같아. 알고리즘화된 편향. 이 문제를 묘사한대. 즉 컴퓨터가 만들어낸 알고리즘이 어떤 편향을 띈다는 얘기야. 자, 뭔 말인지 볼게요. 얘가 또 data set 밑줄 쳐. 얘 여기까지 주어야. 얘가 세트라는 명사 뒤에 that이니까 무슨 괄호 치실까? 소괄호 쳐. 여기까지 가야 되겠지. 동사까지니까. 그러니까 are이 동사고요. Representations가 보어지. 자, 이 that을 정시 찾겠습니다. 얘들아, 이거 첫 시간에 했다. 뉴런이라는 게 뇌 무슨 세포? 신경세포. 그러면 이거 신경이라는 형용사겠죠, 그죠? 그러니까 train on이 동사로 보면 전치사 on에 걸리는 뭐가 빠졌어? 전치사에 걸리는. 그러니까 이게 무슨 격관계명사야? 오케이. 뇌신경 네트워크망이 훈련하는 그 데이터 세팅. 즉 얘들아, 데이터 set이라는 게 얘들아, 어떠한 우리가 모은 수집한 데이터 세트가 있을 거잖아. 얘들아, 이것이 즉 representation 표시고 나타냄이야. 뭘 나타내는 거냐면 세상을 나타내는 거지. 뭐한대로 얘들아, as it is 형하면 이거 숙어적으로 그냥 가. 있는 그대로 뜻입니다. 숙어야, 숙어. 얘들아, 뭔 말이냐면 잡아봐. 컴퓨터 알고리즘을 만드는 이 컴퓨터는 우리 인간이 인풋을 주면 있는 그대로 그걸 보여줄 뿐이지. 자기가 가치 판단을 해, 안 해? 컴퓨터는. 안 하잖아. 그러니까 얘들아, 세상을 그냥 있는 그대로 표현해 준다고. 그 데이터들이. 근데 얘들아, 자, 여기 봐. 뭐라기보다는 세상보다는 어떠한 세상? 우리가 보길 바라는 세상. 즉 너무 현실을 적나라하게 보여준다는 얘기야, 컴퓨터가. 아, 우리 세상 이래야 되는데 성차별도 없어야 되고 인종차별도 없어야 되고 지금처럼 전쟁이라는 우크라이나 러시아 사태가 없어야 되는데 이걸 원하지만 컴퓨터는 얘들아, 우리가 바라는 걸 보여줘? 있는 그대로 보여줘? 있는 그대로 보여준 거야. 이해됐지? 얘들아, 이게 잘못됐다고 보는 겁니다. 자, 가볼게. 이 사실 때문에 이런 this에 동그라미 쳐.
This가 가리키는 걸 쓰라고 하면 삼 분 딱 다 써줘야 돼. 이 사실 때문에 그 딥러닝 컴퓨터가 만들어낸 그 알고리즘이 재생산을 하게 될 수밖에 없어. 뭐를요? 가장 최악의 stereotype 외워라. 고정관념, bias 편향. 전체적인 우리 사회의 편향과 고정관념을 보여준다고. 일어나 봐봐. 자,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설마 전쟁할까? 저 푸틴 또라이 아닌 이상 전쟁할 것 같은 안 할 것 같은데 하잖아. 그러면 당연히 우리는 이거를 기입을 하지. 이천이십 년 삼월 며칠부터 해서 전쟁이 시작됐다 예를 들면 기입할 거 아니야. 그러면 어떠한 말도 안 되는, 이성적으로 말도 안 되는 얘들아, 이러한 것들을 다 보여준 거잖아 지금. 컴퓨터는 이거를 얘들아 가치 판단을 해야 해. 그냥 그대로 얘들아 기입하면 그대로 받아들이는 거고 컴퓨터는. 여기까지 괜찮니? 계속 갈게. 얘들아, on the other hand 세모쳐. 그러면 얘들아 on the other hand는 문장 맨 앞으로 갖다 빼자. 지문을 이해하려고 들어봐봐. 반면에 우리 인간은 얘들아 알고리즘, 즉 컴퓨터랑 인간을 대립시켜 볼게. 얘들아, 컴퓨터는 가치 판단을 지가 한다 안 한다? 옳고 그름 지가 판단해 안 해? 안 하지. 근데 우리 인간은 뭐 할 수 있어? 자, 유대감 때 엄청 했다. 운동하다야, 발휘하다야? 발휘하다다. 나 엄청 했어. 이거 운동하다 하면 최악이다. 어떠한 판단이라는 걸 발휘한다고. 나 말했지. 컴퓨터는 어떤 판단이 없다. 가치 판단 안 해요. 그냥 있는 그대로 해라. 그냥 사실만 받아들여요. 근데 우리는 판단력이란 걸 발휘시키고, 자, 물결. 이게 브이투야. 그리고 얘들아, 의문을 제기해. 뭐에? 어떠한 패턴들에 있어서. 어떠한 패턴들? 그 또는 그녀가 보는 그 패턴들이야. 당연히 못 간대겠지, 그지? 즉 우리 인간이라는 건 컴퓨터야. 그냥 있는 그대로 기입하면 그대로만 받아들이지만 우리 인간은 얘들아 판단이라는 걸 발휘시키고 그리고 그 보이는 패턴들에 대해서 얘들아 참고로 의문을 제기할 수 있다고. 여기까지 됐지. 얘들아, for example 세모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떻게 되냐면, 자, 얘들아 어 deep learning network 밑줄 쳐. 얘들아, 이게 문장이 새로 뭐가 되니? 주어가 되고 might see가 동사고 얘들아 참고로 얘들아 see라는 동사들이 계시니까 무슨 괄호 칠까? 대괄호 쳐. 근데 얘들아 여기까지만 갈까? 대괄호 여기까지 다 쳤지. 얘들아 see는 뭐뭐를 보다니까 얘들아 이 대괄호 치 전체가 명사절로 무슨 역할이겠어? C에 걸리는 목적어일 거고 얘들아 이 that에 세모. 얘들아 이 that은 명절 that이니까 이 새로 뭐가 펼쳐져? 주어 동사인데 잘 들어. 얘들아 most of the pictures, 대부분의 사진들이라고 하는 게 that절이 새로운 주어가 됐단 말이야. 얘들아 labeled가 본동사겠니? are이 본동사겠니? are이 본동사야. 그러면 그 사이에 무슨 괄호니? 소괄호지. 얘들아 이거 수일치 내기도 너무 좋지 않아? 지금 쌤처럼 얘들아 꼼꼼하게 문장 분석하지 않으면 archive에 s 안 붙었으니까 여기 is 쓱 맞아 틀려? 안 된다고. 얘가 주어라고 얘가 pictures가. 즉 해석해보면 딥러닝 네트워크, 즉 가치 판단을 전혀 하지 않고 이의제기하지 않는 그냥 컴퓨터들은요 보게 될지도 몰라 대부분의 사진들. 얘라 labeled 형광펜.
라벨이 뭔지 알죠? 띠지를 붙인 거죠. 그죠? 명칭화 시킨 거잖아. 얘들아, 뭐라고 라벨되어져 있는 사진들이냐면 얘들아, 우리 secret이 뭐지? 비밀이죠. 그러면 secretary는 비밀을 관리해주는 사람, 비서야. 이 비자가 다 같은 비자야, 한자로. 이해돼? 얘들아, 비서라고 하는 거를 온라인 아카이브에, 얘들아, 아카이브 동그라미 쳐. 얘들아, 아카이브는 여러분들 대학 가서도 많이 쓰이는 대화체 용어일 거야. 쓸까? 자료 저장소, 데이터들 다 모아놓은 걸 다 아카이브라고 그래. 얘들아, 온라인 아카이브에 비서라고 저장된 대부분의 사진들은 얘들아, 당연히 지금 세상이 바뀌고 있고 직업군에 있어서 성차별이 없어야 되는데 과거에 누적된 데이터로만 따지면 얘들아, 비서라는 직종은 어떤 성별이 많으셨겠어? 여성들이 많다고. 그러니까 얘들아, 컴퓨터들은 그래, 비서라는 직종은 여성이네? 이렇게 한다는 얘기야. 이건 얘들아 되게 old한 stereotype이잖아. 말도 안 되는 얘기지. 얘들아, 남자 비서 엄청 많은데 요새. 이해돼? 자, whereas 반면에 세모쳐. 비서랑 대비되는 얘들아, 참고로 직업군인가 봐. 누구야? 대부분의 보스들은요. 얘들아, 컴퓨터 속에서는 얘들아 대부분의 뭐가 많겠어? 남자들이 많다. 근데 얘들아 세상이 바뀌었잖아. 지금 얘들아 네이버, 우리나라에 그 top 얘들아 아이티 기업인 네이버의 여성 씨이오야 지금. 이해돼? 근데 얘들아 아직까지도 얘들아 이 딥러닝 네트워크는 계속 편향되어 있는 거지. 과거의 stereotype에 젖어 있는 거라고. 얘들아 물결쳐. 얘들아 이거 병렬구조 만들게요. conclude가 브이투고요. might C에 같이 걸리는 겁니다. might 걸리는 거야. 이거 동사 원형 쓴 거야. 그리고 그러면 이 네트워크는 결론을 내릴 수밖에 없지. 아, 그래. 컴퓨터가 얘들아 데이터에 따라서 결론을 내리지. 남성분들은 항상 뭐고 직업군상 보스고 여성분들은 항상 뭐다? 비서들이다. 얘들아, 이렇게 하면 큰일 난다는 얘기야. 얘들아, 요- 요새 인간들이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 있냐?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지. 이건 얘들아 성차별적인 거잖아. 근데 아직까지도 딥러닝 컴퓨터는 이런 식으로 보여준다는 얘기야. 이해돼서 편향되어 있다는 얘기야. 얘들아, 지문 내용 다 이해하셨죠? 도영경. 얘들아, 연필로 문장 분석해 빨리.